이제 솔로몬이 드디어 성전을 완공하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지요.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데 이것은 과거 성막을 모세가 짓고 난 이후에 임했던 방식과 동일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그 성전 안에 임재하셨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1절에 보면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저 불이 있었어요. 성막에 내려왔던 그 불, 여호와의 불이 성전 위에도 떨어진 것입니다. 불은 어떤 역할을 하는 것입니까? 식었던 마음을 뜨겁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죄를 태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상징하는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모든 번제물을 다 태운 것입니다. 사람이 만든 불이 아니라 하늘에서 떨어진 그 불, 이 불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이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비유냐면 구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구름. 우리 요즘은 잘 없지만 어릴 때 보면 이렇게 소독차가 다녔잖아요. 소독차가 이렇게 연기를 뿜으면서 다녔는데 그 정도의 연기, 구름이 성전에 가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절 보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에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이 얼마나 짙게 깔려 있었는지 성전 안에 제사장들이 막 들어갈 수 있는 엄두를 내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어요. 임재의 상징을 경험한 자들이 했던 고백은 무엇입니까? 3절, 그 순간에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의 고백은 무엇이었습니까? 감사하며 선하신 하나님을 고백하시는 것입니다. 역대하라고 하는 것이 돌아온 이스라엘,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다시 여호와께 나아가자, 이 관점으로 쓰여진 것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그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하는 고백 속에는 어떤 신앙의 고백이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가 포로로 끌려간 그 순간조차도 선하셨다라고 하는 고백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징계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다시 해석해 보니까 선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될 때뿐만 아니라 잘 되지 못하고 넘어지고 깨지고 실수했을 때도 하나님은 그럴 때도 선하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 들어간 자들이 하는 모든 고백의 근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지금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고 지금 어두운 길을 지나고 있는 가운데도 붙들어야 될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선하시다. 그날 저녁에 하나님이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솔로몬을 찾아와서 약속하시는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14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제는 하나님이 백성과 함께 임재하셔서 그들이 기도할 때 기도를 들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장소에 함께 임재하셔서 기도할 때 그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두 가지 약속과 경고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17절, 약속은 17절부터 나오죠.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율법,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키면 축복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축복할 것이다. 그런데 반대로 경고도 나와요. 19절 보십시오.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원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하나님이 약속과 경고를 동시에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설명이 아니죠. 명령이죠, 명령. 하나님 모든 장소에서 모든 상황에서 선하신데 하나님께서 경고도 같이 주시는 거예요. 성경에는요, 설명보다 경고가 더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선하시다 그러는데 왜 설명하지 않고 경고의 형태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좀 윽박 지르는 것 같잖아요.
부모의 사랑도 조건이 없는데 하나님의 사랑에 조건이 있다? 선하신 하나님 맞습니까? 하나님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대학생을 지도할 때 이 청년이 돈은 잘 버는데 옷은 지지리도 못 입는 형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형제랑 교제하는 자매가 없었어요. 옷을 너무 못 입어가지고 돈은 잘 벌어요. 공부만 하니까 옷 입는 걸 몰랐나 봐요. 그래서 제가 누굴 붙여줬냐면 그 청년부 안에 디자인 전공하는 자매를 코치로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맨날 1년 내내 긴팔 체크 남방만 입고 있던 그 형제에게 더우면 접어 입고 겨울에는 풀어 입고 이랬던 형제인데, 이 형제에게 붙여줘가지고 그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코치를 해줘라 이렇게. 이게 이해를 못하는 거죠. 이거 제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 제일 깨끗한 체크 남방인데요 이러고 막 입고 오고. 그러니까 이 자매가 알려주는 거예요. 조합은 색 조합은 이렇게 입고 이 옷은 이 옷이랑 입고 입고 입고. 이 형제가 이해했을까요? 이해 못하죠. <laughs> 왜 내 옷이 한 벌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그때 이 자매가 했던 말이 뭐냐면 그냥 외워 이 자식아. <laughs> 그래서 그냥 외워. 그냥 시키는 대로 해 이 자식아. 그런데 이 자매 말대로 형제가 옷을 입고 다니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시선이 꽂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대요. 시선이 꽂힌대요. 옷을 잘 입고 다니니까 지나가던 자매들이 한 번씩 보나 봐요. 이게 아, 이게 다른 것이구나. 그런 간증을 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 형제 모르죠. <laughs> 그렇죠. 맨날 청바지에 체크 무늬 남방만 입고 다녔단 말이에요. 패션의 깊이와 넓이를 모른단 말이에요. 이 모르니까 이 자매가 설명해줘도 모르는 거예요. 모르니까 그냥 자매가 하다 하다 안 되면 마지막에 그냥 외워 이 자식아. 시키는 대로 해 이 자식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장시켜 봅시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의 인식과 생각을 뛰어넘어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설명하신다고 해서 우리가 이해할까요? 이해 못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해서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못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은 영원을 향해 있고 하나님의 행동은 한이 없고 끝이 없고 하나님의 지식과 능력은 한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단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명령의 형태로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시죠.
너희가 내 말을 잘 지키고 행하면 나도 축복할 것이고 너희가 나를 떠나서 살면 너희는 다시 무너지고 심판 가운데 들어갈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하시고 항상 인자하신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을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믿는 거예요. 제가 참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덮어놓고 믿는 거거든요. 덮어놓고 믿는 거. 그런데 덮어놓고 믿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성경 말씀을 잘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설명할 수 없어요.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더 많아요. 덮어놓고 믿어야 될 때가 더 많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덮어놓고 지켜야 될 때가 더 많아요. 왜냐? 설명한다고 해서 우리가 알겠습니까? 설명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해하겠습니까? 이해 못하죠. 아브라함에게 백세에 준 아들을 죽이라고 하는 그 명령을 어떻게 설명해서 이해시키겠어요? 어떻게 그것을 설명을 통해서 확득시키겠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그냥 덮어놓고 믿고 행동할 때 그때 하나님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숨겨두시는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이 성전 낙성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설명해도 모른다. 그냥 일단 덮어놓고 하나님 말씀이라면 일단 순종하라는 거예요. 순종하면 그 뒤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일하실 것이다. 우리가 오늘 많은 신학의 유혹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설명 듣겠다라고 하는 시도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설명해 주십시오. 납득되면 할게요. 근데 하나님 설명 안 해요. 하나님 그냥 말씀하시고 사라지십니다. 그 다음에 내가 순종할 수 있는가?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가? 그리고 그 길을 따라간 이후에 우리에게 나오는 고백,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할 수 있는 고백은 뭐예요? 하나님은 모든 순간에도 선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선하시다. 오늘 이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회복되었을 때 하나님 정말 모든 과정에서 선하셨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